안녕하세요, 백산입니다. 오늘도 관상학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제가 사진 한 장을 준비했습니다. 이 사람에 대해서는 얼굴 전체를 공개하기가 뭐해서 중요한 부분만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이 부위를 보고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한번 판단하는 것도 굉장히 관상학적으로는 의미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 관상을 살피는 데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한 가지를 고집하기가 좀 그렇습니다. 하지만 얼굴에서 꼭 반드시 살펴야 할 부위가 있죠. 그래서 제가 이 부위는 반드시 살펴봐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 갖고 이 사람이 관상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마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마가 굉장히 좁습니다. 얼굴은 큰 편입니다. 그런데 이마는 굉장히 좁은 편입니다. 관상은 조화 균형입니다. 조화 균형이 잘 맞는 얼굴하고 몸이 관상학적으로 좋은 것입니다. 그래서 얼굴이 조화 균형이 맞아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조화 균형이 맞다는 것은 어디를 보고 그렇게 판단하냐면 우리가 오악이라고 있습니다. 오악에 대해서도 공부했죠. 오악이란 5개 산을 뜻합니다. 우리 얼굴을 보게 되면 솟은 부위가 있죠. 이마, 양관골, 코, 턱. 이 부위가 다른 부위에 비해서 좀 솟았기 때문에 5가지가 솟아서 오악이라고 합니다. 왜 평지에 보면 산이 이렇게 솟아나 있죠? 이러한 이치로 관상학을 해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오악이 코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코를 중심으로 해서 이마, 관골, 턱이 중심으로 해서 밖으로 나가 있는 게 아니라 안으로 좀 모아진 듯한 그런 얼굴이 좋은 것입니다. 이래서 조화 균형이 맞아야 좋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악을 냈으니까 이제 삼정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삼정이 균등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삼정이란 것은 어디냐?
머리털 난 곳이 발제죠. 이 발제에서 눈썹까지, 눈썹에서 코까지, 코에서 턱까지 이 세 부위를 삼정이라고 합니다. 맨 위에 있다고 해서 상정, 그 다음에 가운데 있다 해서 중정, 밑에 있다고 해서 하정. 이 삼정이 비율이 거의 같은 얼굴 또는 봤을 때 크게 벗어나지 않는 그러한 비율을 갖고 있는 얼굴이 좋은 것입니다. 그래서 조화 균형이 맞는다는 것은 삼정이 균등하고 오악이 서로 잘 발달된 그런 얼굴이 관상학적으로 조화 균형이 맞는 얼굴입니다. 이렇게 조화 균형이 맞게 되면 살아가는 데 있어서 굉장히 운세가 좋습니다. 그리고 부귀한 사람 중에서 이 삼정이 균등하고 오악이 잘 발달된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있죠. 기운 기색을 보고 피부색을 살펴야 됩니다. 이 상정이 좁다는 것은 초년운이 썩 좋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상정은 초년운의 운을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상정이 이마가 좁은 분들은 어렸을 때 경제적으로나 부모와의 인연이 없거나 학업을 어렵게 일구어내거나 이렇게 환경 자체적으로 환경이 썩 좋지 못했다는 것을 반증하는 것입니다. 이 사람도 역시 그랬을 것입니다. 그리고 관상에서 핵심이 되는 눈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눈이 좌우가 균등하지 않죠. 그리고 눈빛이 선한 그런 눈빛이 아닙니다. 그리고 기세, 정신이 깃든 그런 눈이 아닌 것입니다. 눈은 정신입니다. 사람에게 있어서 정신이 가장 중요한 것이죠. 정신은 그 사람의 과거, 현재, 미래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의 눈은 그러한 것이 깃들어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눈썹 역시 좋은 편이 아닙니다.
이렇게 가장 핵심이 되는 부위가 문제가 생기게 되면 인생을 살아가면서 풍파가 있고 어떠한 문제를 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을 살필 때 가장 핵심이 되는 부위를 놓치지 않고 살펴야 됩니다. 그게 핵심입니다, 관상에. 물론 제가 이렇게 유튜브 동영상을 관상 쪽에서 이렇게 올리고 있지만 제가 관상의 대가는 아닙니다. 저도 잘못 볼 수 있고 저도 실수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부위를 놓치지 않고 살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사람을 볼 때 가장 핵심이 되는 부위, 이것을 살펴보십시오. 한 부위만을 고집하지 마시고 얼굴과 체상이 조화 균형이 맞는지, 피부색이 어떤지, 목소리가 어떤지 이것을 살펴보시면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상격의 사람인지, 중격의 사람인지, 합격의 사람인지 이것을 살펴보는 데서 지금 말씀드린 부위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결코 상격의 관상, 격이 높은 그런 관상을 하고 있지 않다는 것 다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관상은 많은 분야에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사람을 판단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것도 혼자 살 수 없죠. 저 산속에 들어가서 혼자 살면 이런 관상도 필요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 인간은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을 잘 살피는 것 역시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성공을 하려고 하게 되면 상대를 잘 살펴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의 관계를 어떻게 가져가냐에 따라서 내가 성공할 수 있고 내 뜻을 펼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로 따진다면 이 관상이 우리 인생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학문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사람은 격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결코 격이 높은 격이 아닙니다. 오늘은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다른 것을 갖고 찾아뵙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